안녕하세요. 꾸야꾸야입니다. 오늘은 청부계약 미션을 최대한 쉽고 빠르게 깨는 공략을 전해드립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락스타가 공개 세션에서만 가능하다 해서 욕을 먹었는지 이번엔 초대 세션에서도 미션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공략은 쉬운 아카이브는 건너뛰고 조사 단계인 나이트 라이프 유출부터 시작하니 참고해주세요. 나이트 라이프 유출의 첫 번째 조사 미션은 나이트클럽으로 갑니다. 방탄구루마나 오프레서 마크투가 있다면 미리 준비해주세요. 여기서 소음기로 암살을 해서 진행해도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 그냥 처리해도 어렵진 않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서 보안 테이프를 획득하고 왔던 길을 돌아갑니다. 가는 길에 적이 나오는데 멀지는 않으니 맞으면서 가도 됩니다. 두 번째 조사 임무인 선착장은 옵트를 이용합니다. 선착장으로 가서 옵트로 경비를 처리하고 보트를 찾아주세요. 보트에 탑승하고 엔피씨들의 멘트가 나오면 목적지 마크가 생깁니다. 보트에서 다시 내리고 옵트를 이용해서 요트로 가주세요. 공중에서 내리기 전에 적을 어느 정도 처리해주고 대공방어가 실행된다는 멘트 전에 요트에 주차를 합니다. 주 선실로 가라고 하지만 위층의 제어실로 가주세요. 제어실로 가서 왼쪽의 문 제어판과 오른쪽의 대공방어 무력화를 해주시고 밖으로 나와줍니다. 선실에 들어가면 왼쪽으로 가고 문 앞에 갑자기 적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으니 폭탄을 이용하거나 총을 미리 쏘면서 긁어주세요. 다이아몬드 카지노 그림의 책을 발견하고 사진을 찍어 보내고 밖으로 바로 나가서 옵트를 타고 출발하면 임무는 완료됩니다. 세 번째 나이트 라이프 유출 미션은 사 인까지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혼자서도 어려운 상황은 크게 없습니다. 음악 장비를 뺏으려는 컷신이 나오면 전투가 시작되는데 Q키를 이용해서 엄폐를 하고 그냥 마우스 왼쪽을 눌러 대충 안 맞고 처리해주세요. 빨리 간다고 바뀌는 건 없으니 체력 관리를 해주시면서 뮤직 로코까지 갑니다. 내려가서도 엄폐를 하고 팔만 빼꼼해서 해주면 되는데 일 층에도 적이 쏘고 있어서 무작정 달리면 체력이 순삭되니 주의해주세요. 마지막 음악을 뺏으면 두 가지 길이 있는데 뮤직 로코 출구로 나가는 경우 적이 바로 오니 차량을 뺏어서 바로 사무소로 가면 되고 주차장으로 가는 경우 가지고 온 차량을 타고 돌아가면 임무는 완료됩니다. 상류사회 유출 임무의 첫 번째 조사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옵트를 이용해주세요. 컨트리 클럽으로 가서 페리코 준비 작업에서 하던 해킹을 하고 안에 있는 보안요원 네 명을 처리하고 보안 단말기를 해킹합니다. 그리고 마커가 있는 지역으로 가서 리무진을 찾아주면 되는데 크고 긴 험비 리무진이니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가지 말고 보자마자 미사일을 날려주세요. 운전사의 지갑을 가지고 사무소로 돌아가면 됩니다. 두 번째인 손님 명단은 변호사를 기절시켜 데려오는 미션인데 거리가 멀지는 않으니 방탄구루마로 이동해주세요. 목적지 앞에 방탄구루마를 주차하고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다른 건물도 있지만 보통은 이 건물의 경우 고정 위치이니 적만 처리해주고 변호사를 기절시켜 차량에 태웁니다. 나가는 길에 차량 두 대가 열심히 쏘니 주차해둔 방탄구루마로 적을 한 명만 남기고 처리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변호사 차량에 탑승해서 사무소로 돌아가면 됩니다.
마지막 상류사회 유출 임무는 우선 차량을 타고 목적지로 가주세요. 들어가는 길에 걸어오는 경비를 치고 바로 선빵을 날려줍니다. 그리고 미리 차량을 폭파시키며 음악 장비 쪽으로 가게 되면 바로 위협 수치가 어느 정도 채워져 있고 나머지 차량들을 터뜨리며 난동을 부리면 바로 컷신이 나오게 됩니다. 도망가는 헬기를 폭발탄으로 터뜨려 주시고 빠르게 자폭해주세요. 미션 실패가 뜨게 되면 바로 재시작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 헬기가 떨어진 장소로 가게 되고 휴대전화를 찾아 사무소로 전달하면 됩니다. 준비 작업 중 마지막 사우스 센트럴 유출의 첫 번째 미션은 방탄구루마를 준비해주세요. 차량을 옮겨 타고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 방탄구루마를 소환해줍니다. 구루마를 타고 목적지에 먼저 가서 적들을 처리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미션 차량에 탑승해서 목적지에 갑니다. 밴을 타고 로스트 엠씨를 쫓아내면 되는데 중간에 경찰도 붙지만 신경 쓰지 말고 적들이 나타나지 않을 때까지 처리하거나 도망쳐주세요. 오토바이가 앞으로만 오지 않는다면 체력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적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면 휴대폰의 제럴드 각성제 미션으로 수배를 없애줍니다. 그리고 평화롭게 목적지에 가면 미션은 완료됩니다. 두 번째 조사인 발라스 역시 방탄구루마를 준비합니다. 마찬가지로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 방탄구루마를 소환해서 패밀리 방어를 해주세요. 어느 정도 처리하면 번호를 따라 창고로 가서 기다리다가 지역을 떠나면 미션은 완료됩니다. 대망의 마지막 준비 작업인 사우스 센트럴 유출은 목적지까지 방탄구루마로 이동합니다. 도착해서 안전하게 차에 탄 채로 적들을 정리하고 더 이상 적들이 나오지 않을 때쯤에 방탄구루마를 거리 입구로 가져가서 남은 적들을 처리합니다. 컷신이 나오면 로우라이더를 뺏어서 사무소에 가져가면 미션은 쉽게 클리어됩니다. 이제 피날레급인 스튜디오 타임 미션은 구루마를 소환하면 시간이 더 걸리니 미션 차량을 타고 목적지 외부의 적들을 정리해주세요. 스튜디오로 들어가게 되면 뮤직 로커와 마찬가지로 엄폐를 하면서 적을 정리합니다. 총잡이만 처리하면 바로 컷신이 나오고 미션은 완료됩니다. 두 번째 피날레급인 드레한테 깝치지마 미션은 차량을 타고 기차 철로로 갑니다. 컷신이 끝나면 기차에 탑승한 채로 시작하게 되는데 구루마에 바로 탑승하거나 기차에서 엄폐를 하고 마우스 왼쪽 키를 계속 눌러서 적을 긁어주세요. 간단하게 처리하고 공항으로 갑니다. 격납고 안에서는 난이도가 조금 어려운데 중간에 차량에서 내리며 쏘는 적을 처리하고 차량에 탑승해주세요. 이 차도 어느 정도 방탄이 되어 있으니 차량을 타고 남은 적들을 정리합니다. 다 정리하고 조니 건즈에게 반샷을 날려주고 컷신을 보고 드레를 데려다주면 모든 미션은 클리어됩니다. 미션을 모두 하게 되니 아무래도 페리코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만 초보분들은 장애물 엄폐만 잘 이용하면 쉬운 미션들이 많으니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청부계약 미션 공략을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